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어, 오늘도 굉장히 좋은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마라톤 대회의 특징은요, 참가비 삼천이백육십 원을 내시면 완주를 하셨을 때 육천 원을 돌려받는 그런 굉장히 신박한 마라톤 대회입니다. 편의점 상품권으로 육천 원을 돌려받는데요. 어떤 대회인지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마라톤 대회는 런데이에서 진행하는 WAKE UP 마라톤 대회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에 진행이 되는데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참가비가 삼천이백육십 원이고요. 완주를 하시게 되면 유-, 편의점 상품권 육천 원을 돌려받게 되고요. 만약 여러분이 전혀 달리기를 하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그냥 런데이 앱에서 인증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개인정보 인증만 해주시면 편의점 상품권 사천 원을 기본적으로 증정해 드립니다. 이게 그러니까 완주를 하시면 거의 한 사십 몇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아서 편의점 상품권을 구매하시는 게 되는 거고요. 어, 그냥 인증만 하신다 하더라도, 달리기를 못한다 하더라도 네, 삼천이백육십 원을 내고 사천 원 상품권을 얻는 거기 때문에 결코 손해보는 그런 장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런데이가 이런 이벤트를 종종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도 이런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참가비가 이천이십이 원이었고, 어, 완주를 하시게 되면 편의점 상품권 팔천 원 돌려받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참가를 했었는데 씨유 편의점 상품권을 주더라고요. 팔천 원 받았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조금 금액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해도 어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능하신 분들은 꼭 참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마라톤 대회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아래쪽에 주소를 붙여 놓을 테니까 그쪽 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다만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정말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 몇 가지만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대회 시작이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 자, 이 런데이 앱은요, 굉장히 다른 앱과 차별화되는 부분이 오전 열 시가 되면 앱이 자동으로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다른 마라톤 대회는 그냥 여러분들이 뭐 이것저것 다른 여러 가지 앱들을 수동으로 쓰셔가지고 달리기를 하고 인증을 하시고 하잖아요. 그런데 런데이는 앱을 딱 켜시잖아요. 그러면은 카운트다운이 딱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 열 시가 되면 자동으로 시작을 하고, 하고, 어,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거리를 달리시잖아요. 여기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인데 하프도 있구나. 그 거리를 달리시면 앱이 자동으로 딱 끝납니다. 어, 잘 뛰었다 하면서 끝나거든요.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오전 열 시에 자동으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대회 십 분 정도까지는 꼭 그 달리기를 하실 수 있는 장소에 도착을 하셔야지만 원활하게 달리기를 하실 수 있다는 점, 어, 미리 이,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숙지를 해주시고요. 요게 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열 시 이십 분에 달리기를 시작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이십 분 있죠. 열 시부터 이십 분까지가 시간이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열, 열, 여기 나온 것처럼 열 시 이십 분에 달리기를 시작한 후 삼십 분 동안 달리잖아요. 그러면 기록 시간은 오십 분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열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전국에 있는 수많은 이 런데이 마라톤 대회 참가하시는 분들이 똑같은 시간에 동시에 달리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참 신기한 그런 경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전 열한 시 이후에 출발하실 경우에는요, 기록이 아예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점 좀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코스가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프가 있는데 어떤 거리를 참가하시더라도 지급받는 편의점 상품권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날 좀 무리가 되시는 분은 삼 킬로미터 혹은 오 킬로미터 정도만 참가하시고요. 진짜 내가 제대로 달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십 킬로미터나 하프 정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더 중요사항 얘기 드릴게요. 이 런데이 앱은 최신 버전으로 꼭 업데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자동으로 이 마라톤 대회가 시작되고 끝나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혹시 옛날 버전을 가지고 출발하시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꼭 최신 버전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지피에스를 사용하는 그런 대회이고 중간에 휴대폰이 꺼져버리게 되면 달리지 않은 것 이렇게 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 배터리는 꼭 백 퍼센트 충전하신 다음에 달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 얘기 드릴게요. 아, 런데이에서 진행하는 마라톤 대회는 중간에 인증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런데이에 회원가입이 꼭 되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런데이 앱 다운받으시고요. 거기서 회원가입을 해주신 다음에 이 마라톤 대회를 참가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참가자 인증을 하시면, 되-, 하시면 됩니다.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부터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런데이 앱을 켜시면요. 그 안에 마라, 마라톤 메뉴가 있고 거기서 참가자 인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개인정보라기보다는요, 그냥 그 결제하신 분이 맞는지를 한번 체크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름, 휴대폰 번호 뒷자리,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인증이 되는 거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인증이 되시면은 그 다음날 달리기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네, 최소한 사천 원은 여러분이 편의점 상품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인증을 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전혀 이 리워드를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주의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런데이가 매달, 그리고 매달 아니라 뭐 거의 굉장히 자주 이런 이벤트 마라톤 대회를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런데이 앱을 설치하시고 한 일, 이 주에 한 번씩이라도 앱을 켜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마라톤 대회를 자주 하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몇몇 분들이 제가 아직 런데이 앱을 이렇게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런데이 앱을 안 한 지는 지금 꽤 오래됐거든요. 예, 지금 이 마라톤 대회 한다는 것도 제가 들어가서 알았어요. <laughs> 제가 앱을 써보고 그때서 안 거고 굉장히 괜찮은 마라톤 대회라 생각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자, 전, 저는 오늘 여기까지 얘기 드리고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아래쪽에 있는 주소에 주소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보시고, 어, 많은 분들 참가하셔서, 어, 좋은, 어, 건강도 챙기시고 그리고 그 편의점 상품권도 챙기는 그런 즐거운 마라톤 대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